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사명자, 우리가 어떻게 부름을 받았나,
아멘. 아멘.
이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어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야, 유목사야, 너 혼자 목회해라.
아멘.
이러시려고 우리를 불렀을까요?
아멘.
주님이 말씀하셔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리니.
아멘.
아멘.
반드시 우리를 불렀으면은 하나님께서 돕는 자를 붙여주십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영적인 원리거든요. 자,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셨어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맨 먼저 아담에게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아멘.
복주는 일이거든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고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과 바다에 있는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라.
아멘.
아담에게 맨 처음에 복을 주셨거든요. 근데 이 아담은 돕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이 안쓰러워서 아담의 갈비뼈를 빼서 여자를 만드시고 이를 돕는 배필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반드시 돕는 자를 붙여주셔요.
아멘.
아멘.
그 어떤 사람도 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돕는 자를 붙여주십니다.
아멘.
그것이 누구인지 나는 알 수가 없지만, 그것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은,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돕는 자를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모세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그의, 그에게 능력이 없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던지라. 그래서 그 지팡이가 뱀이 됐고, 그 뱀의 꼬리를 잡으라. 그래 그 뱀의 꼬, 뱀이 다시 능력의 지팡이가 됐습니다.
아멘.
모세가 능력이 없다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의 지팡이를 주셨잖아요. 모세가 두 번째 말한 것이, 하나님, 나는 말을 못합니다. 나는 혀가 뻣뻣해서 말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말 잘하는 내 형 아론이 있지 않냐.
아멘.
말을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말 잘하는 아론을 모세에게 붙여주셨어요.
아멘. 아멘.
다윗도 마찬가지죠.
아멘.
다윗도 이 사울에게 쫓겨서 십오 년간을 광야로, 때로는 블레셋으로 망명하면서 힘든 세월을 보냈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그거 어느새 보니까 사백 명이 다윗 수하에 있었어요.
하나님이 붙여주신 거예요.
아멘.
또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가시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의사인 누가를 붙여주셔서 다윗과 같이 동역하게 해주셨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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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분명히 동역자를 붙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이삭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삭이 나이 들어 눈이 어두워짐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그럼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뭐 생리적인 현상으로 늙어서 눈이 어두운 것도 있겠지만은 사실은 그의 영안이 영안이 어두워졌다는 거잖아요.
아멘.
영안이 어두워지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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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안이 어두워지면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아멘.
영안이 어두워지면 십자가를 보지 못합니다.
아멘.
이삭도 영안이 어두워졌어요. 그러니까 이 영안이 어두워진 사람이 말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비관적으로 말합니다. 이때 이삭의 나이가 백삼십사 세였었는데 이 백삼십사 세에 이제 에서를 불러서 야, 내가 이제 죽게 되었으니 별미를 만들어 와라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러면 이 이삭은 백팔십까지 산다고요. 백팔십까지 사는데 백삼십사 세에 이 에서를 불러서 야, 이제 별미를 만들어 와라. 내가 죽게 되었으니까.
아멘.
죽음은 누구의 소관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소관.
아멘.
생사병론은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아멘.
내가 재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영안이 어두워지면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예수를 알지 못하면 십자가를 알지 못하면 늘 죽는다고 말합니다. 아주 비관적이고 낙심하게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 낙심하는 거. 낙심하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절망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아멘.
왜? 내가 너와 함께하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조건이 되더라도 우리는 절대적으로 낙심하면 안 돼요. 절망하면 안 돼요.
아멘.
왜? 우리에게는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근데 이삭은 지금 내가 눈이 어두웠으니까 별미를 만들어 와라.
아멘.
그러면 별미는 맛있는 음식이잖아요.
아멘.
그 영안이 어두워진 사람의 특징 또 하나가 있는데 늘 뭔가 음식을 탐해요.
아멘.
맛난 거를 탐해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 모임에 쭉 가보면 어떤 모임은 먹으러 다니는 모임이 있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그 목사님들한테 딱 물어보면 아, 어디에 가면 어디가 맛있는 거 있고 저쪽에 가면 저쪽이 맛있는 거 있고 인천에 가면 어디가 맛있는 거 있고 아주 드르르 꿰고 있습니다.
왜? 모이면 예배드리고, 모이면 하나님 찬양하고, 모이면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되는데 그건 잠깐이고 먹으러 다녀요.
아멘.
이게 영안이 어두워진 사람의 특징이에요. 세상적인 사람의 특징이에요. 지금 이삭은 그 두 가지가 지금 눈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과연 리브가는 어떤 사람인가? 이 이삭에게는 아들 두 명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에서고 하나는 야곱이었습니다. 에서는 완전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육의 사람의 그림자입니다. 그 능력도 있습니다. 힘도 셉니다. 그래서 이 에서를 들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근데 야곱은 약합니다. 약하기 때문에 늘 어머니 리브가의 치마끈을 끌, 붙들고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약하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라기서 일 장 이 절에서 말씀하거든요. 내가 에서를 미워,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어떤 기준이 있어요. 하나님은 완전하고 또 뭐 자기의 의를 내세우고 이런 사람을 미워합니다. 하나님은 약한 사람 편에 항상 서 있어요. 약한 사람 오른손 붙들고 딱 계셔요. 절대적으로 강하고 완전하고 능력 있는 사람에겐 하나님 없습니다. 왜? 그들은 내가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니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이거죠. 우리가 아무리 지혜가 있다고 해도, 아무리 능력이 있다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능가할 수는 없습니다.
아멘.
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분이 약하고 약한 내 편이라는 거예요. 약하고 약한 야곱 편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리브가는 어떤, 어떤 여자예요? 이 리브가는 이 야곱, 야곱의 늘 편에 서 있지 않습니까? 왜? 약하니까, 연약하니까 늘 야곱의 편에 서 있어요. 그래서 야곱을 돕는 자의 역할을 충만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야곱을 사랑하는 것은, 리브가가 야곱을 더 도와, 도와주는 것은 순전히 긍휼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긍휼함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하게 생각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긍휼하게 생각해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긍휼하게 생각하셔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어요.
아멘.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절대적으로 강하고 능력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오질 않습니다.
약하니까, 어려우니까, 가난하니까, 힘드니까, 병들었으니까 주님 앞에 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야곱은 그런 사람이에요. 왜? 리브가는 철저하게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멘.
자, 이, 이 아브라함이 이제 그 아들 이삭을 장가 보내려고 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스마엘은 지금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 아들, 아들을 쭉쭉 낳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 약속의 자녀 이삭은 아브라함이 절대적으로 이방 여인과는 결혼시킬 수 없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그종 엘리에셀을 바로 밧단 아람으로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엘리에셀이 낙타 열 필을 이끌고 밧단 아람으로 갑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이 열 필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바로 보석, 보물, 선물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왜? 자기 아들 이삭의 배필을 들 여자에게 줄, 줄 선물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 엘리에셀이 우물가에 왔을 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배필이 될 사람은 이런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첫 번째, 내가 물을 달라고 하면 나한테 물을 줄 뿐 아니라 낙타에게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여자면 좋겠습니다.
아멘.
왜? 긍휼함이거든요. 그 긍휼한 마음이 있어야 낙타까지 불쌍하게 생각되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근데 한 여자가 딱 왔습니다.
아멘.
그것이 리브가입니다. 그러니까 리브가에게 이 엘리에셀이 말하는 거야. 야, 물 좀 다오. 근데 이, 사, 이 엘리에셀에게 물을 줄 뿐 아니라 이 낙타에게, 낙타는 이 리터의 물을 먹는다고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두 양동이에 물을 먹어요. 그러니까 열, 이렇게 열 마리니까 이십 양동이를 먹, 물을 떠다 주는 겁니다.
아멘.
왜 그럴까요? 바로 이, 이 리브가가 엘리에셀도 목이 타겠지만은 그, 저 낙타들을 보니까 그 무거운 짐을 싣고 십일 일 길을 걸어서 밧단 아람까지 온 걸 생각을 하니까 긍휼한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불쌍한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이 불쌍한 마음이 생기니까 그 낙타에게 두 양동이씩을 이십 양동이를 다 떠줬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어렵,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긍휼한 마음은 이 어려움을, 이 역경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정말 긍휼한 마음이 들면은 어떤 일도 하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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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뭐 허영희 목사님, 제가 듣기로는 우리 김민경 목사님을 데리고 신학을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근데 어떤 마음이 들어서 그런 그, 그 일을 하셨을까? 바로 긍휼한 마음 때문에 그래요.
아멘.
이 긍휼한 마음이 없으면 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절대적으로 긍휼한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그 신학 사 년 동안을 업고 업고 누이고 하면서 신학하셨어요. 이 긍휼한 마음은 어떤 어려움도 어떤 환경도 초월합니다.
아멘.
리브가에겐 이 긍휼한 마음이 있었어요. 봐, 하나님은 어떤 긍휼한 마음을 가졌을까요?
아멘.
우리가 탕자의 비유를 합니다.
아멘.
오늘 둘째 아들인 탕자가 아버지한테 말합니다. 아버지, 저 아버지 유산의 반을 주세요. 이렇게. 이스라엘에서 아버지 유산의 반을 달라는 것은 이제 아버지 그만 죽으세요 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재산의 반을 아들에게 턱 줍니다.
아멘.
무엇 때문일까요? 긍휼한 마음 때문에 그래요. 아주 불쌍한 마음 때문에 그래요.
아멘.
자식이고 이 자식.
아멘.
그럼 우리가 예수님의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대가를 요구하셨습니까? 우리 허양선 목사님에게 아파트 판 거 내놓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나는 얘기해요. 근데 주님은 말씀하지 않아요.
아멘.
순전히 긍휼함 때문에 그래요.
아멘.
긍휼함 때문에.
아멘.
그러니까 이 아버지 턱 주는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이 이제 이방 땅으로 가서 그 재산을 허랑방탕하게 다 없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이제 돈이 떨어지니까 돼지 치는 집으로 갔어요. 돼지 치는 집에서도 먹을 것이 없, 없으니까 쥐엄나무조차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때야 이 아들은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많도다. 우리 아버지 집엔 먹을 것이 많도다. 종들도 먹을 것이 많도다. 그때야 아버지의 긍휼함을 생각하는 겁니다.
아멘.
야, 내가 그래서 아버지한테 돌아가야 되겠다.
아멘.
그런데 아버지는 동구 밖에 있습니다.
아멘.
동구 밖에서 이제나 저제나 그 아들을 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기다렸을까요?
아멘.
이 이스라엘은 씨족사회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제 이 탕자가 그 아들 그, 그 동네 살려면 조카도 있고 아저씨도 있고 당숙도 있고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아들을 보면은 아들은 두드려 맞게 돼 있어요.
아멘.
저희 고향이 충남 천안시 병천면 용두리 삼삼구 번지잖아요.
아멘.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유관순 누나의 조카입니다. 근데 우리 동네는 다 이렇게 씨족사회로 돼 있어요.
그래서 다 장수, 아저씨 뭐 이렇게 나갑니다. 근데 한, 한 사람이 누가 잘못하면은 이 집 저 집 다 끌려서 훈계를 들어요. 근데 이 아들은 아버지 죽으라고 하고 아버지의 유산을 다 갖고 호랑방탕하게 썼어요. 어, 이 친척들 중에 누군가 걸리면 이 아들은 이 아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해코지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늘 동구 밖에서 이제 나오나 저제 나오나 기다리는 겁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부모의 마음은 아들이 아무리 잘못했어도 그 아들이 용서가 되는 겁니다. 긍휼한 마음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 아들이 정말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 받을 만한 그런 일을 했어요. 그래서 감옥에 갔어요. 다른 사람 다 욕해요. 다른 사람 다, 다 이상한 놈이라고 말해요. 그러나 부모는 그 아들 면회 갑니다. 왜일까요? 긍휼한 마음이 들기 때문에.
아멘.
우리가 이렇게 내리사랑은 있어도 오루사랑은 없습니다. 왜? 이 내리사랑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을 주었습니다.
아멘.
철저하게 긍휼함이거든요. 이 철저하게 긍휼함이니까 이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 그 아들을 어깨 맞고 신발을 벗겨라, 새 옷을 신겨라, 송아지를 잡아라, 그리고 잔치하라. 이게 주님의 긍휼한 마음. 우리가 사, 사명 감당하면서 때로는 삐딱선 탈 때도 있습니다. 요나처럼 다른 길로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긍휼한 마음으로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리브가가 야곱을 향한 마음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 리브가는 결단하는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리브가가 이제 그 라반 집에 이렇게 갔을 때 이 엘리에셀이 자, 우리 빨리 결단을 내립시다. 가나안 땅으로 갈 거요 말 거요. 그러니까 그 부모들이 열흘만 말미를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리브가는 바로 가자 간다. 바로 간다. 왜? 결단이 없다. 우리 주님 앞에 오는 그, 그것은 결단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주의 종이 되는 것은 결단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멘.
주의 종이 된다는 것은 내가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협착한 길을 가는 것이라는 것을 내가 결단하고 할렐루야 가는 거거든요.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주의 종에 갈 때 장애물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가족도 될 수가 있고 또 아내도 될 수가 있고 때로는 남편도 될 수가 있고 자식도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장애물은 늘 깔려 있어요. 근데 그것을 바로 결단해버려야 되거든요. 지금 시간이 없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바로바로 결단이 필요합니다. 바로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사명 감당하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지금 주님이 말씀하고 계셔요. 사명 감당하라, 결단하라고 말씀하셔요.
아멘.
이게 겨자씨 부흥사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제가 이제 맨 처음에 겨자씨 부흥사 이렇게 만들었을 때, 참 그때는 뭐 지금은 완전히 용된 거죠. 그때는 정말 연약하고 부족했습니다. 그래도 누가 나하고 같이 부흥회 다니려고 그럴까?
아멘.
어, 근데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멘.
근데 이게 이 부흥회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내가 자비량으로 해야 되고 내 시간 뺏기고 또 내 어떤 그 관계 속에서도 갈등이 있잖아요. 그래 때로는 떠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 떠나면은 나는 그냥 무너집니다.
아멘.
왜? 내가 그렇게 의지하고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떠나니까 무너질 수밖에 없죠. 야, 저 사람 아유, 안, 안 한대. 아, 그만둔다는데. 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주 묘하게 새로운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아멘.
아, 그래서 지금은 떠나도 그렇게 걱정 안 합니다. 그냥 잘 가시라 그러고, 그럼 또 다른 사람 오시고, 이렇게 해서 되도록 하나님이 늘 붙여주셔.
아멘.
늘 리브가 이게 이게 야곱이 리브가를 도와주셨듯이 성령님께서 늘 도와주셔요.
아멘.
이 리브가는 결단하는 여자였어요. 두 번째, 세 번째, 리브가는 희생하는 여자였어요. 리브가가 말하잖아요. 자, 야, 야곱이 말합니다. 막 옷을 입고 뭐 에서의 옷을 입으라니까, 아니 하나님이 나를 저주하시면 어떻게 돼?
아멘.
왜? 아버지를 속였잖아요. 형을 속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저주하시면 어떡하죠? 그러니까 이 리브가가 말하는 것이, 야, 네가 받을 저주를 내가 받겠다. 그건 철저하게 희생이죠. 철저하게 희생 아니겠습니까? 야, 네가 받을 저주 내가 받을게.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짐진 자라 다 나, 나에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워.
아멘.
그거 다 나한테 내려놓은 놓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우리의 저주를 다 안고 가셨습니다.
아멘.
왜요?
희생이 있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이 리브가는 철저하게 야곱에게 희생하는 여인이었어요. 그러니까 네가 받을 저주 내가 받을게. 그러니까 너는 잘 돼야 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돼. 세 번째, 네 번째, 이 리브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알았어요. 말씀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은 조금 오해할 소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버지 이삭을 야곱과 리브가가 결탁해서 속이는 거잖아요. 이건 정직하지 못한 거죠. 근데 이 윤리적인 것보다 도덕적인 것보다 더 앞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럼 리브가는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지금 아브라함, 이삭, 에서, 에서 또 이렇게 될 찰나예요. 복의 통로가 지금 에서로 바뀔 찰나예요. 이 리브가는 야곱을 도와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야곱 복의 통로를 만드는 겁니다. 왜요? 그의 그가 에서와 야곱을 임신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너에게 구, 두 국민이 있구나. 근데 두 족속이 싸우는구나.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기고. 이것보다, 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앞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만약에 그것을 앞서는 것은 리브가가 인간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 인본주의자가 돼야 돼요. 근데 리브가는 철저하게 신본주의자였어요.
아멘.
신본주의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앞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니까 리브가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리브, 에, 이삭을 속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제 나중에 이 야곱을 다뤄가지만은 지금 현재 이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서는 것을 리브가가 딱 잡고 있는 겁니다. 이게 리브가입니다. 리브가는 이렇게 철저하게 야곱을 도와줬어요. 그럼 우리는 누구냐 이거죠. 우리도 다 야곱 같은 인생 아니겠습니까? 속이고 빼앗고 지렁이 같고 우리는 다 야곱 같은 존재였어요. 근데 우리가 주님 만나서 우리는 이제 이스라엘이 됐거든요. 그럼 우리에겐 돕는 자가 누굴까요? 바로 우리를 돕고 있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내가 아버지에게, 아버지에게 구하겠으니 내가 아버지에게 구하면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아멘. 아멘.
우리에게는 보혜사 성령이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지금 나 혼자가 아니라 내 안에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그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아멘.
또 십사 장 이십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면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오면은 너희를 가르치고 내가 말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그분이 우리한테 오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난다는 겁니다.
아멘.
또 기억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아무 쓸데없는 야곱과 같은 존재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리브가가 있습니다. 리브가가 있음으로써 우리의 옷을 입혀주고 리브가가 있음으로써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엄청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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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걸, 이걸 정말 깨우치면은, 이걸 정말 깨달으면 이 세상에 어떤 힘듦도 우리 버겁지가 않습니다. 왜냐? 성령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니까.
아멘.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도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은 나와 함께 하시니까.
아멘.
내가 어떤 힘든 일, 힘든, 힘듦이 있어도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은 나와 함께 하시니까.
아멘.
우린 지금 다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야곱인데 나를 도와주는 리브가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절대적으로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왜? 리브가가 성령님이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육과 싸워서 이기게 해주시고
아멘.
그 성령님이 우리와 돕는 자로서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아멘.
우리는 정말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습니까?
아멘.
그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해주심을 믿습니까?
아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돕는 자임을 믿습니까?
아멘.
이것이 축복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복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 정말 성령님의 도와주심을 믿고 어떤 상황, 어떤 조건 속에서 절대적으로 절망하지 않고 앞으로 전진, 전진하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